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여러분, 탄탄쌤이야.
꽝. 쌤, 오늘은 어떤 걸 그리셨어요?
저번에 댓글로 누군가가 요청을 했어. 호두를 좀 그려달라고. 그래가지고 호두를 한번 그려봤어. 근데 호두 할 때도 친구들이 되게 연출 같은 것도 그렇고 까있는 거 그릴지 껍데기 어떻게 그릴지 그런 거 고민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껴있는 거 하나, 아예 까져 있는 거 하나, 그리고 껍질 부분 잘 보이는 거 하나, 이렇게 세 개 정도 놔가지고 어, 연출이라고 하기엔 조금 민망하지만 이렇게 놨어.
음. 오.
<laughs> 일단 삼 번 톤부터 맑게 이렇게 진행을 해주면서 육 번 넘어가는데, 삼 번은 그냥 yellow ochre랑 Naples yellow 두 개를 섞어줬고, 그 다음에 중간 톤으로 넘어가면서는 yellow ochre 쓰면서 burnt sienna 살짝 섞어주고, 근데 burnt sienna랑 burnt umber로 넘어갈 때 조금 붉다고 생각하는 친구도 있을 거야. 그러면은 greenish yellow나 아니면은 올리브 그린 그런 거 조금씩 섞어주면서 붉은기 잡아주면서 진행을 했어.
음. 음.
음.
쌤, 지금까지 약간 금속질감 저희가 많이 했었잖아요.
음.
근데 이거는 금속질감이랑 완전 다른 되게 단단한 물체잖아요.
음.
좀 차이점이 있을까요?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금속 질감은 좀 덩어리감이 있기는 하겠지만 중간 톤이 적잖아. 근데 이렇게 단단하고 동글동글하고 이런 애들은 중간 톤을 아주 잘 잡아줘야 돼. 저렇게 많은 단계로.
어, 어,
음. 그리고 반사광도 살짝은 보색을 섞어줘서 뒤로 풀리는 듯한, 그래서 아주 이렇게 싹 돌아가는 느낌을 아주 잘 주는 게 좋지.
음,
중간 톤이 포인트야. 중간 톤. 중간 톤 아주 단단하게 잡아줘야 돼.
음,
금속 질감처럼 밝은 거 해주고 어두운 거 바로 찝어준다? 그러면은 약간 애가 단단한 느낌은 덜 줄 수가 있어.
음. 쌤, 그러면 이 호두 껍질 안에 있는 뇌같이 생긴 부분 있잖아요. 저는 그게 되게 어려웠던 게 그냥 둥근 게 아니라 그 둥근 거에서도 다 반대로 둥글어지고 또 거기서 또 이렇게 둥글어지고 되게 그냥 이상하게 돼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그거 할 때 쉽게 하는 방법이 있나요? 너무 어두워져요, 저는 항상 할 때.
어, 근데 어두워지는 친구들은 그냥 밝음을 계속 의식하면서 해줘야 되고, 근데 사실 이게 팁이랄 게 없어. 사실 이게 호두 자체가 덩어리감을 되게 계속 잡아주는 거의 반복이라서 내가 무슨 말을 딱 해준다 해서 아하 이러면서 팁이어가지고 그거 한다고 잘 그리는 게 아니고 그냥 덩어리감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이거는. 어, 만약 내가 호두를 너무 못해.
음,
그래서 호두 연습을 막 주구장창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만약 호두가 아무래도 안 되는 친구도 있을 거야. 그런 친구들은 자기가 조금 더 단순한 덩어리 잡는 거를 분명 잘 하고 있는지 분명 못하고 있을 거야.
음, 음,
어, 덩어리감이 아주 약한 친구들이 호두 같은 거 하면 아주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자기가 더 간단한 개체 덩어리 같은 거 연습을 좀 해주고 호두를 들어갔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굳이 꿀팁이라고 하면은 그 뇌에서도 <laughs> 그 호두 그 알갱이 안에서도 그 얘가 군데 그 상태에서 막 파이고 그런 거잖아, 약간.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좀 얘도 그냥 단순하게 구라고 생각하고 좀 윗면 보면은 하이라이트도 남아있지.
네.
저런 식으로 해주고 넘어가면서 조금 죽여주고, 또 그 안에서의 또 작은 또 홈 같은 거 살짝 중간 톤 해주고, 그거?
어,
여기서 팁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다.
그냥 착실하게 그냥 중간 톤 쌓아가면 된다는 말이네요.
네. 그치, 그치. 그치, 그냥 처음에는 반드시 구를 생각하고 처음부터 막 그 작은 굴곡들부터 시-, 생각하는 친구도 있거든.
음.
그럼 안 되고 이제 처음에 구 상태인 것부터 표현을 해주고.
음. 음.
이제 껍데기, 어, 껍데기 들어가고 있는데 껍데기 보면은 약간 내가 계속 인체에 비유하는데 핏줄처럼 <laughs> 핏줄 이렇게 막 나가는 그게 있어, 주름이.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주름들도 표현을 해줄 때 이게 너무 과하지가 않아, 생각보다. 그냥 살짝 살짝 파이는 느낌이란 말이야. 가끔 가다 무슨 매직으로 그어놓은 것처럼 강하게 무슨 줄무늬 그어놓은 어, 그런 거 하지 말고 저렇게 예, 적당히 중간 톤.
오, 맞아, 맞아. 블랙으로 가면 그럼 엄청 재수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거기 삼 번 톤에다가 그 주름을 할 거야. 그러면 한 오 번 톤? 육까지도 안 가. 오 번 톤 정도로 한번 해주고 그 다음 나중에 조금씩 틈새 찝어주고 그런 느낌으로 가줘야 돼.
음. 어.
중간 톤 아주 중요해, 중간 톤.
어둠 넘어갈 때 이번에도 블랙 안 쓰셨죠?
어, 안 썼어, 안 썼어.
그쵸? 쌤 항상 많이 안 쓰셔서.
어, 난 블랙을 안 써가지고. 블랙 찍고 싶은 친구들은 지금 저기 껍데기에 껴져 있는 호두 알갱이 있잖아. 저 사이에다가 조금 찝어줘도 되고, 아니면 여기,
아, 그 껍, 껍질이랑 알, 알갱이가 겹쳐지는 이 부분이요?
음, 예, 예, 저런 틈새나 아니면 지금 저기 밑에 이거 등 보이고 있는 오른쪽 밑에 있는 껍질 있잖아.
껍질. 네.
거기다가 아주 살짝.
살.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블랙을 되게 싫어하고, 그리고 많이 찍으면 덩어리감이 죽어. 중간 톤 다 잡아먹어서 진짜 잘 쓰는 사람이 아닌 이상 블랙을 많이 찍어버리면 그림이 막 되게 유치하고 촌스러워 보여가지고.
음. 투디 같아지잖아요, 약간.
음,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이제 그 호두도 잘 보면은 되게 또 핏줄처럼 껍질에 이렇게 막 있어.
맞아요, 맞아요.
주름도 아닌 그런 무늬들이 있어. 그래서 그런 것도 조금씩 해주는데 이것도 또한
진짜 조금만 어두운 톤으로.
어, 아까 말한 것처럼 반톤만 어둡게 그런 걸 해주고, 갑자기 어두운 걸 나오면 진짜 덩어리감 다 죽고 힘드니까 이렇게 진행을 해주고, 그다음 저거 하면서도 얘가 막 돌아가고 있잖아.
음. 음.
돌아가는 거에 맞춰서 그 선들도 이렇게 투시에 맞춰서 들어가줘야겠지.
아. 오, 네.
음. 그리고 만약 어두움 쪽에 있다면 또 그거에 맞춰 조금씩 더 어두워지고.
음흠.
음.
되게 뭔가 매끈하게 부드럽게 톤 단계들을 다 이번에는 하는 것 같아요. 옛날에 기본기 탄탄 일 탄이나 이 탄 때는 붓질이 되게 그냥 살려서 그냥 한 거잖아요.
어, 음, 음,
그거는 그냥 약간 연습용으로 그냥 그렇게 한 거예요? 보통은 다 이렇게 약간 밀어서 다 하나요?
음.
붓질 안 남게?
음, 근데 사실 잘 보면은 붓질 남아있어. 여기 보면 다 붓질 다 보이거든, 자세히 보면.
아, 그러네요.
어, 그래서 애들이 착각하는 게 그거야. 어, 나 붓질 조금 남았다. 나 이거 막 덧칠해가지고 빨리 그라데이션 해야지? 이럴 필요가 없어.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왜냐면 밑톤 깔 때 나도 저 붓질 사실 다 보이는데 묘사하고 덩어리 잡다 보니까 붓질이 안 보이는 거거든?
그러네요.
어, 그게 아주, 음, 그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
하나도 신경 안 써요.
그러니까 붓질 남는 거에 신경 쓰지 말자. 어, 미나쌤이 아주 좋은 캐치를.
그쵸?
음. 그리고 사실 그 기본기 탄탄 그 박스 할 때는 아무래도 진짜 기본기 탄탄이다 보니까 그 중학생 애들 보여준 거란 말이야. 그래서 아주 단순하게 해준 거고, 기초 디자인 뭐 시험장 가서는 딱 이 정도로 그리는 게 좋지.
맞아요, 맞아요.
거기서 막 극사실 묘사를 또 할 순 없고, 그렇다고 또 유치하게 그릴 순 없으니까 딱 이 정도.
음. 그쵸, 그쵸.
호두에서는 그러면 닦을 때 왜 금속 질감 할 때는 진짜 반딱반딱하게 닦았다면은 여기선 좀 덜 반딱반딱하게 닦겠죠?
음.
그래도?
그치? 근데 만일 더 진짜 완전 눈에 띄고 싶다 하면 좀 더 반딱반딱 거리게 할 수 있는데 금속처럼 무슨 진짜 막 그 파칭하는 그 약간 십자무늬 있잖아.
네. 그죠? 파칭 그, 그.
어, 그런 거는 안 해주는 게 좋고 호두 본 친구는 알 텐데 약간 유광도 아닌데 그렇다고 막 그렇게 무광도 아니야. 그 안에 알갱이가 어, 살짝의 광이 있어.
어, 맞아요, 맞아요. 광이 있긴 있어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은은한 광만 살짝 돌게 그렇다고 완전 반딱반딱한 그런 느낌을 하면 약간 장난감 호두 같으니까 조심해주고.
음. 음. 그러면 이제 닦고 화이트 찍고 그림이 마무리가 돼가는데 쌤이 호두도 덧글로 달아서 이제 해주신 거잖아요.
아, 그치.
또 이렇게 개체묘사 식으로 보고 싶은 개체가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음. 음. 그러면은 내가 적극 반영해서 그려볼게. 그럼 오늘 영상도 봐줘서 고맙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